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우가바X입니다. 네, 근데 뭐 우가바X만 소개할 리가 없겠죠? 네, 오늘은 그 우가바X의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우가바X가 출시가 됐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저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좀 원래 완벽한 제품은 없잖아요. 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뭐 도색 빠진 거 정도. 네, 그리고 얘가 무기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 아쉬움을 제가 한번 해결해 보고자 무기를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로봇 모드로 한번 변신 한번 해볼까요? 네, 또 한번 가져왔으니까 변신 한번 해봐야지. 네. 자, 이번에 우가바X가 이게 3단 변신인데 이게 좀 억지스럽지가 않아요. 네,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만족감이 큰 제품입니다. 또 카메라를 또 올려야 되네요. 이게 진짜 볼륨감도 좋고 이게 그 참수리 모드? 네, 그걸 변신했을 때도 그냥 그럴듯해요. 네. 아이고, 네. 변신도 어렵지 않고. 자, 얼굴만 꺼내주고 면 네, 완료가 됩니다. 머리를 이렇게 끝났죠? 네. 그리고 요거. 근데 이게 지금 일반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쪽인가? 이게 무기 역할도 했었잖아요. 근데 무기라고 하기에는 좀 어설펐어요. 약간 약간 억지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게 그냥 원래 헬로카봇은 거의 대부분 무기가 있는데 우가바가 없다 보니까 그냥 억지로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껴준 느낌. 근데 이게 뭐 어울리지도 않고 근데 이번에는 아예 그냥 무기가 빠졌더라고요. 네. 그게 이렇게 뭐 다양한 모드로 변신하는 제품들은 뭐 무기가 빠져있는 경우도 있고, 이게 또 여기서 무기를 쓰더라도 뭐 다른 모드에서는 또 무기를 어디 둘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뭐 빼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멋있죠? 네, 볼륨감도 상당하고 뒤태도 이뻐요. 예전에 우가바는 뒤태가 좀 부실했었는데, 네. 하지만 여기에 더 멋진 무기가 있다면, 네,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뭐 중간 과정 이런 건 다 생략하고, 네, 바로 제가 빠르게 모델링을 해서 출력까지 해왔습니다. 네, 좀 강한 게 필요해서, 네, FDM으로 출력을 했고요. 한 방에 출력하면은 이게 좀 모양이 안 예쁠 것 같아서, 네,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홈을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다 붙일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어떤 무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고릴라잖아요. 네, 고릴라면 도끼죠. 원래 좀 무식한, 네, 돌도끼 이런 걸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21세기인데, 네, 그래서 멋있어 보이는 도끼를 모델링해서 출력을 해봤습니다. 한번 바로 한번 조립해볼까요? 이거 본딩 해야 돼요. 본딩. 네, 본딩도 보여드리려고 과정을 들고 왔습니다. 원래 이게 직접 바르면 안 되는데 저는 그냥 직접 조금씩만 바를 거니까, 직접 바르면은 양 조절이 안 돼서요. 네, 뭐 좀만, 좀만, 좀만. 좀이 아닌데? 좀이 아닌데? 좀이 아닌데? 툭. 이거 100% 넘친다. 네. 넘쳐도 어쩔 수 없죠. 네. 되게 세밀하게 해야 되는데. 네. 빨리 만들고 싶으세요? 삐져나오면 사포로 살짝 갈아내면 되니까요. 벌써 멋있습니다. 네. 강력해 보이고. 이렇게.
잘 붙으라고. 네. 어휴, 세다. 이 정도면 뭐 되겠죠? 네. 그리고 이것도 그냥 직접. 네. 조립은 별거 아니죠? 자, 이렇게. 네. 그리고 지금 나중에 이 손을 통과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얘까지 이제 반파팅을 하게 되면은 이게 꽂으면서 쪼개질 수가 있어가지고 아예 그냥 얘네를 그냥 따로 꽂을 수 있게끔, 네, 분리를 해놨습니다. 얘는 본딩 할 거예요. 강력 본드니까 이 정도면 뭐 말 붙었겠죠? 자, 일단은 얘도 본딩으로 할 거니까 조금만 발라주고, 지금 카메라를 지금 안 보고 하고 있어서 앵글에서 벗어나는 거 아닌가. 자, 좀 내려야겠다. 일단은 네. 현재 여기까지 했어요. 얘도. 자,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죠? 네. 원하는 거를 바로 모델링해서 바로 뽑고 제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도 있고. 자, 됐습니다. 지금 이거 우가바X 도끼 같은 경우에는 도색은 안 하려고요. 네, 그냥 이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잘 굳었겠죠? 네, 여기는 조금 더. 자, 이렇게 이거까지 딱 되면, 네, 끝났습니다. 네. 금방 만들죠? 네, 끝났어요. 네, 이게 끝입니다. 자, 조립은 이렇게. 자, 와, 또 카메라 또 이왕 할 거 많이 올려주고. 네. 자, 아, 보이시죠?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무기가. 네, 원래 무기는 크고 아름다워야 됩니다. 야, 마음에 들어요. 자, 이제 우가바X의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위쪽에서 위로 올려주고, 딱 맞죠? 를 이렇게 꽂아주면 끝! 네, 강력합니다. 야, 어때요? 멋있지 않나요? 야, 아, 또 카메라 앵글에서 또 벗어나요. 또 조금 올려주고. 네. 생각했던 그대로예요. 멋있어요. 얘를 멋있게 하려면 포즈를 또 잡아줘야 되는데, 자, 속을 안 비우고 했더니 무게가 좀 있어서 좀 내려가긴 하네요. 자, 또 낮췄더니 또 앵글이. 네. 자, 여기 또 무기까지 장착했는데 또 성대가 나와야죠. 네. 자, 예전에 만들었던, 네, 킹가이즈 올스타 기억나시죠? 네. 무기를 만들어줬었죠. 킹가이즈도 무기가 없어서. 네. 3D 프린트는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잘 어울리죠? 네. 야, 킹가이즈는 무기가 그냥 날렵하고 그냥 멋있는 느낌? 네. 세븐체인저 칼입니다. 네. 우가바는 네, 고릴라 컨셉과 네, 이 덩치에 맞게 엄청나게 큰 도끼. 만족스럽습니다. 어떻게 전시를 해놔야 되나. 지금 그냥 바로 이제 조립해서 장착만 해본 거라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아, 멋있다. 네. 자, 오늘은 헬로카봇 우가바X, 네, 도끼 무기 제작이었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 인사드리는데 목소리가 갔네요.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